반갑습니다. 지엠 리더스 문숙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콩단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단백질의 종류는요, 두 가지의 종류로 나와 있습니다. 동물성에서 얻을 수 있는 단백질과 식물성에서 얻을 수 있는 단백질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결합이 잘 되어졌을 때 여러분 몸은 최고의 근육을 만들었을 수 있고 단백질 양수를 채울 수가 있습니다. 콩단백만이 다가 아니고요, 유청단백만이 다가 아니라는 얘기죠. 혹시 여러분 레미콘 안에 이렇게 세멘과 모래와 물이 이렇게 비율이 잘 맞았을 때 멋진 옹벽을 칠 수 있듯이 여러분들의 단백질 양수를 잘 채워졌을 때 건강하고 멋진 근육을 만들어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트루플레니쉬라는 단백질은 콩단백입니다. 주 원료는요, 완두콩 단백이에요. 어, 우리가 콩단백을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는요, 재료의 원료의 차이입니다. 어, 많은 회사에서 이렇게 나오는 단백질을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잘게 조그맣게 쓰여진 원료를 한번 보세요. 넌 지엠오라고 돼 있는 게 아니고 지엠오 콩에서 나왔다는 걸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지엠오 콩이라는 건 유전자 변형 콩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드시는 것만큼 여러분들의 어떤 재료와 어떻게 만들어진 공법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신다라면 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트루플레니쉬는요, 완두콩 단백에서 어, 슈퍼 단백질을 뽑아 내놓은 겁니다. 그래서 완두콩 단백은요, 살하고 겨, 쌀하고 여러분 결합하셔가지고 슈퍼 아미노산을 만들어내는데요. 이 플레니쉬 한 포를 이렇게 보면 어, 적어도 이 안에 콩단백 이십 그램 정도를 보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 근육이라는 것은 제가 지난 시간에 오소린을 강, 어, 말씀드리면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 속근육, 코어 근육에는요, 식도에서 항문까지 모든 것을 텐션, 균형을 잡아주고 탄력이 있게 된다라면 여러분 최적의 건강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탄력과 어, 균형이 맞아지지 않았을 때 장기가 점점 노화되기 시작하고 펌핑하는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 여러분 근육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신다라면 근육의 텐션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들을 많이 합니다. 가령 여러분 심장 주변에 붙어있는 섬유 아세포 근육이라는 게 텐션이 있는 근육이라면요, 심장의 박동수가 굉장히 정확하게 펌핑을 해줄 수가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십 대 때 달리기를 하고 나면요, 굉장히 호흡을 금방 조절할 수가 있어요. 백 미터를 뛰고 나서 숨이 차도 호흡 조절이 금방 완급 조절이 되는데, 어, 오십에 육십에 아마 백 미터를 그렇게 떼고 나면요, 십 분, 이십 분이 가도 여러분 조절, 호흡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또한, 어, 심장 바깥에 붙어있는 그 근육들이, 어, 느슨하게 텐션을 잃어갔을 때 그 완급 조절이 잘 안 된다라는 거죠. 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위벽이 여러분 위가 생겨난 것도 여러분 주먹 크기만하게 생겼다라는 거죠. 그 주먹 크기만큼 생긴 위가 음식을 먹게 되면 얘가 쭉 늘어나 있다가 다시 텐션으로 소화가 되고 나면 다시 원위치가 돼야 되는데, 이것이 제대로, 제, 제대로 완급 조절이 안 됐을 때 위는 계속 늘어나서 이렇게 축축 내려오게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소화하는, 어, 시간들이 오래 걸리게 되고 텐션이 없다 보니까 활발하게 움직여주지 못할 때 소화불량이라는 것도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건강은요, 도미노 현상하고 똑같습니다. 어떤 거 하나가 일 년 전, 오 년 전, 십 년 전에 내 어떤 습관 때문에 오늘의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무엇보다도 가장 젊고 아름답게 사시기 위해서는 여러분 근육의 양을 최대한 아름답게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근육을 만드는 주 원료가 단백질이다 보니까 이 단백질을 어떤 걸 선택하고 어떤 걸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트루플레니쉬 안에 있는 원료를 조금 살펴보면요. 일단 완두콩에서 추출한 슈퍼 아미노산이 한 이십 그램 정도 들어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평상시 현대인들이 가장 부족한 식이섬유, 또 비타민 미네랄이 들어있고요. 유산균과 또, 어, 글리코당류가 충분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글리코가 하는 역할 중에 하나는 인지하고 배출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쓰여지는 곳을 제대로 영양소를 인지해 주기도 하고요. 내 몸에 불필요한 것을 빨, 바로바로 배출해 줄 수 있는 어떤, 어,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다당체 중에 하나가 여덟 가지 다당체를 우리가 글리코 영양소라고 하죠. 그래서 매나텍 그 전 제품 안에는 글리코 영양소의 함량이 조금씩은 다 들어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끼에 진짜 리얼 푸드 식사를 하기 위해서 우리 플래니쉬 함량을 보게 되면 여기에 도표에 잠깐 보이죠. 어, 우유 다섯 팩에 달하는 단백질이 들어있고요. 사과에 있는 식이섬유, 우유 한 팩에 있는 칼슘과 계란 다섯 개의 철분, 또 현미 일곱 공기에 있는 엽산까지도 들어있고요. 시금치 다섯 접시에 있는 아연도 충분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한 포의 함량으로 돼 있어서 여러분 한 끼 식사로 충분하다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리면요. 많은 음식을 드시는 것보다 그 음식이 가지고 있는 영양소 식사를 하루에 한 끼만 여러분들이 해주신다라면 굉장히 건강은, 어, 몸은 더 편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플래니쉬 한 끼로 여러분의 식사를 채워줄 수 있는 최적의 영양을 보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플래니쉬 한 포와 오소린 네 스푼 정도를 한 쉐이크에 타서 한 끼 식사를 드신다라면요. 아까 어, 제가 말씀드렸던 단백 질량수의 한 사십오 그램 정도는 충분히 채워질 수 있지 않을까. 그 나머지는요, 여러분 몸무게에 준해서 여러분들이 음식으로 대체하는 것으로 조금씩 채워주신다면 최소한 여러분, 음, 골수에서 뽑아져 나가는 그런 일들은 생겨나지 않을 것이고요. 요즘 현대인들이 좋아하는 운동을 하고 나면, 어, 근육을 만들 때, 근육을 만들 재료가 부족할 때 나타나는 많은 현상들을 미연에 방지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단백질을 가장 건강하고, 어, 뭐, 여러분 아름다운 체격을 위해서 뭐 드신다라면, 어, 평상시에는 한 끼 식사로 대용해서 원 쉐이크 정도 드시면 아주 좋겠고요. 간혹 내가 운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때는, 어, 운동을 하는 가운데서는 유산소, 지방을 태워주는 운동을 하죠. 그 다음에 운동이 끝난 한 시간 안에 그 지방을 태워진 자리에 근육이 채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근육이 채워지는 그 한 시간 안에 단백질의 식사를 해주신다라면 아주 멋지고 고급지고 건강한 근육을 만들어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꼭 하루 한 끼는 쉐이크 식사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